그 옆에 보시는 골프공이랑 골프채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제가 구멍을 파줄 겁니다. 이 안에 골프공이 들어가면 성공입니다. 아, 까비 아깝습니다. 다음 멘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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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깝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자, 다음 멋대로. 그래, 지금 저 맞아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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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아, 빗나갔어요.
안 좋네. 아, 이거 왜 안 나가 이거?
아, 아니, 양말투, 양말투 뭐죠? 양말투.
맨발손 맨발손.
미가 퍼팅. 오, 아, 너무 셌어요. 너무 셌어요. 자, 말씀드릴게요. 룰이 뭐냐면 저기서 저기서 쳐서 저 동그란 원 안에 들어가면, 공이 이 안에 들어가면 백 개가 터지면 이 보이다시피 선이 적혀 있잖아요. 한 칸씩 앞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 근데 지금 지우님이 천오백 개가 터져가지고 여기서 혼자 세 번을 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근데 앞에 장애물이 많아서 장애물 치우는 건
연속으로 칠 수 있습니다.
장애물이 많아서 장...
없어요? 장애물?
이게 다 장애물이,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게 이 장애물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장애물 쳐버리면 저, 저 공의 주인이 본선에 올라가는 거예요.
대루 형.
오, 미가, 미가! 아, 아깝습니다.
너무 세.
근데 형 향민우님 여기서 세 세 명 뽑는 거예요.
아니 쳐내려고 그랬죠. 있는 거. 쳐내.
세 명이서 또 해야 됩니다 게임.
제 차례인데 혹시
그 중에 한 명.
아니요, 아니요. 뭐 하시는 거죠?
난 그걸 노리고 있어요. 예.
이거 아니에요?
이쪽을 보지 말고 여, 여기를 보고 치면은, 예. 그럼 굴러서 일로 올 것 같은데, 나는? 힘 조절만 잘하면?
에치 형이 전현도 참이야.
<laughs> 기회를 이렇게 줬는데. <laughs>
아, 전 그럼 그냥 여기서 하겠습니다.
어? 아, 나는, 난 진짜, 난 좋은 기회 같은데?
아니 거기 좋다니까 지우야. 나 같았으면은
아니 그래 소신대로 해요. 어차피 이 새끼 저 새끼 존나 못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자, 갑니다! 마지막 시도!
아 나 같으면 여기 비니 위에 올려서 했다 진짜로.
아, 너무 쳤다.
아!
아니, 내가 정면 보고 치랬잖아, 정면 보고. 여기 보고 치면 이렇게 굴러 들어온다니까.
비니 위에서 했으면 무조건 성공인데.
아, 이거를, 이걸 실패해버립니다. 너무 아쉬워요. 엄민아, 나 솔루션 줬다, 전체한테. 오!
어 뭐야? 어 까비알로.
봐봐, 야, 정면을 치라니까. 왜 자꾸, 왜 자꾸 여길 보고 쳐. 여기 정면을 치라니까. 사람들이 말을 안 듣네. 기회를 주는데도 계속.
야
자, 이 사람 내 말 안 듣네.
세게 쳐야 돼 세게. 아 세게 치라니까.
오,
아 세게 치라니까. 아 진짜 되게 못하네. 나와.
오, 오, 아!
이게 다 세 개가 내 건데 향기나 감사합니다.
이거 세 개가 다 멘토 거예요.
아 근데 저 앞에다 갖다 놓는 것도
이것도, 이것도 능력이야. 쳐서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구슬치기 같은 느낌이야. 구슬치기 같은 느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추잡 추잡하다 추잡대로.
자, 갑시다. 다음 멋대로.
온 밑줄 더 밑줄 엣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멘토클럽 지우조.
들어갔다! 들어갔어! 아!
멘토 성공!
자, 지호야.
내가 하는 거잖아.
아, 근데 멘토 멘토 들어가자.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멘토 본선 진출!
야! 내 거 들어갔어. 엣지 형 감사합니다.
땅에 꼈어.
예, 그 엣지 형님 쓰는 건 자유인데 이 앞으로 어 미가 두 칸 앞으로 이게 백 개당
체리향기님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미가씨.
뛰어.
백 개당 이렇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한 칸씩 한 칸씩 앞으로 나와서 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어차피
갑니다. 미가 지금 두 칸 앞으로 왔습니다. Let's go. 아, 두 칸 앞으로 왔는데 너무 세게 쳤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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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까워요.
야! 아 뭐야 이거.
다 왔는데,
음악 조금 크대요.
다 왔는데 너무 아까워요.
내가 잘한다니까? 아. 저 두 개 내 거잖아. 아 어차피 여기는 안 되겠구나.
오, 오, 오나요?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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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너무 약했어, 힘이.
아니 퍼터가 제일 좋다니까 누나.
어, 비글님이 지우야 이번에 오백 라인이면 성공 가능할 것 같아? 라고 하시네요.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다.
퍼터가 저거 있잖아. 저거 저거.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비글 오빠 할 수 있어!
과연?
굴러다니는 그 감쪼가리랑 연습이라 해요.
하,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야, 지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거 들어가기만 하면.
어떻게 성공할지 몰라. 여기서 또 지훈님이 쳤는데 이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미가 언니, 미가 언니, 미가 언니, 미가 언니 해봐.
멋대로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이게.
미가 언니 한번 해봐. 쳐야 돼, 미는 게 아니라 쳐야 돼, 쳐야 돼.
아 이렇게.
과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갑니다.
아 근데 왜 앞에 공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자, 멋대로!
갔다! 아 뭐야?
아! 너무 아쉽게 살짝 빗나갔습니다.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제 거거든요 이거.
그쵸. 자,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세 명이잖아요. 빠르게 본선 올라가서 그 본선에서는 오백 라인에서 하겠습니다. 경기를 시작을. 오! 오!
어? 아! 이거 누구 거야? 와, 아까 지우, 와! 이거 지우 거였는데 너무 아쉽게. 아니, 이거, 이거, 이거.
거기요? 어.
네, 거기요.
예, 거기입니다.
다 치웠어. 내가 앞에 길 막은 거.
자, 그러면 오백 라인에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백 개만 여기 그, 이 바로 앞입니다. 오백 개.
여기 레전드, 와.
어, 지금부터 오백 개예요. 여기 맨 앞에.
와, 여기 레전드.
아!
와! 야, 이제 진짜 긴장된다.
아, 여기 돌이 있구나.
자, 오백 개 이 바로 앞입니다. 아, 저 돌은 치워주세요. <laughs> 저 돌을 왜 저기 있는 거야?
아니 근데 그거 알아요?
<laughs>
이거에 맞은 사람들이 다음 산 좆대라고 이거 안 치워.
갑니다. 지우 퍼팅.
어?
까비 아깝습니다. 다음 원민.
저 앞에 거 내
자, 오백 개 터지면 이 앞에, 바로 앞에예요.
살살 쳐야 돼.
이 바로 앞에 선.
살살 살살 앞에다만 갖다 놔도 돼. 앞에다만. 갑니다. 앞에다.
오!
아, 안 돼, 안 돼.
아, 너무 옆쪽. 다 너무 이쪽으로 쳐. 이쪽으로 치라니까. 멋대로. 지금 현재 본선에 진출하기, 아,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야?
<laughs>
아, 추잡대로 뭐해요?
아니, 아니, 나 저긴 줄 알았어. 저긴 줄 알았어.
본선에 진출하기 가장 가능성 있는 사람입니다. 현재 본선 진출 멘토밖에 없습니다.
도전.
오!
밀어!
오! 아! 아깝습니다.
아!
다시 미가 차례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여기가 좀 울퉁불퉁해.
팔까요?
아니야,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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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아, 너무 셌다. 너무 셌다. 근데 이 공이 있어서 지금 조심스러워. 왜냐면 이것 때문에 이게 멋대로 본선이에요.
저게 내 거거든.
만약 이게 들어가면.
아.
아, 욕심이 너무 과했어요. 근데 이런 말 하네. 경고사항. 안 들어가면 열혈 절대 안 가. <laughs> 라고 하시네요.
아, 빨리빨리 좀 하세요. 뭐 하세요, 여러분들?
자, 원민.
어?
아니 아니야, 절대 안 돼.
아, 너무 셌어요. 너무 셌어요. 여기서 못 넣는다? 그냥 본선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지형 바꿔요, 자꾸.
갑니다.
아, 가자, 가자. 아, 뭐, 아니, 아니, 뭐야, 여기.
아! <laughs> 야, 뭔가요?
이게 아니라.
옆에서 꺾, 꺾여버렸어요.
예, 남의 건물에 가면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일자로 가는 건데 왜 여기 꺾여?
옆에서 쏙 하고 꺾여버렸습니다.
김치 하나 주면 뚝뚝 짜고
<laughs> 자, 오, 미가 뭐야?
죄송합니다. 일단 이게 지형지물이.
오, 오, 와!
와, 너무 아까웠어. 조금만 더 옆으로 갔으면.
우와, 진짜 아깝다.
와, 진짜 조금만 더 옆으로 갔으면. 와.
저 이거 끝나면 한 일곱 시 반이죠?
<laughs>
<laughs>
너무 못해. <laughs>
아, 이거 들어가긴 하냐고.
오! 아, 살짝 빗나갔다.
들어가는 거 내가 막아야겠다.
근데 이제 슬슬 몸이 풀려서 근처까지는 와, 다들 이제.
예.
자, 다음 대루 과연, 아, 원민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원미, 원미. 과연? 아이씨! 아!
오!
하나! 아니, 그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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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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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 원민, 대루, 이거 누구야?
이거 저요, 이것도 저요.
이것도 원민.
저거는 막기 좀 어렵고 당구처럼 지지 않은 이상. 자, 대루! 과연!
오! 아!
오, 컷!
야!
잘하네. 야, 직골 쳐버렸어.
영미! 영미, 영미!
길을, 길을 뚫어줬어요.
야, 이걸 이렇게 해버리네.
교통정리 뭐야, 신 앞에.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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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우와.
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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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가.
아, 저게 저렇게 되냐?
야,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재밌습니다. 흥미진진해요. 흥미진진해요.
아, 너무 재밌다, 이 게임. 나 골, 야, 골프 재밌는 거였구나. 잠시만요. 공몇 개만 치울게요.
아, 내가 제일 잘하는데.
아!
아, 내 것도 퍼주지. 아니, 내가 제일 잘하는데 지금, 어, 내가 멘토 커도 넣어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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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억울해.
과연. 오, 원민, 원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오!
오! 오, 아! 오, 아!
원민이 감 잡아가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하나, 둘, 셋, 겁니다. 아! 아니, 왜 당신은 자꾸 남의 걸 치기만 합니까?
아하! 아가리.
네?
야, 이거 멋대로 늑지 구슬치기를 하고 있어요.
멋대로! 컬링을 잘하네, 사람이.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자, 오백 개면 바로 앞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본선에 진출할 확률. 자, 여기서 오백 개 너무 세니까 삼백 개로 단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들어가는 게 너무 느려지니까 삼백 개로 단가 줄이겠습니다.
어?
오!
어? 어?
오, 와, 우와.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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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오! 아!
아!
우와.
지역을 잘못 탔어요.
바로 가자. 아!
오!
가자!
오!
가자!
오!
아, 여기가!
아야!
여기 자꾸. 야, 이거 뭐야, 여기?
야, 이거 뭐야, 여기?
야, 이게 뭐야?
야, 나야!
긁어, 긁어, 긁어.
야, 뭐야, 이거?
아, 왜 땅을 왜 파요?
야, 이거 뭐야?
거기를 왜 파?
야!
이번에, 이번에 낼게요.
갑니다.
회장님! 아유. 야, 이거 누가 이렇게.
이거, 이거 뭐, 야, 근데 자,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여러분들,
무너져.
이제 여기서 못 넣으면 진짜 날아간다.
이거 못 넣으면 좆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못 넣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나여서 부담스러워. 과연?
아, 아, 아니, 아니. 아, 뭐, 아, 아니, 아니라.
야, 여기 다 모아놨어. 이거, 이거 다 멋대로 거야. <laughs> 아니, 이거 다 멋대로 거야.
뭔데, 이거?
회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자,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계속 얘기하는 게 있어요. 대로야, 좀 위로 치라고, 이 새끼야.
아, 위로, 위로, 어, 위로.
위로. 자, 오! 미가.
어? 어? 어?
아!
어, 거의 다, 어, 뭐야?
아! 조금만 살살 쳤으면. 와, 조금만 살살 쳤으면. 야, 이거 조금만 살살 쳤으면 진짜.
이거, 이거 그 다음 사람들 그냥 뒤에서 바로바로
다 왔어, 다 왔어.
야, 아니, 차마, 차마 시아나 형님이 찍찍은 못하시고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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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습니다.
대기합시다. 그냥 빨리빨리 합시다, 이거.
갑니다.
아! 야, 이걸 못 넣는다고? 이렇게?
안 되네, 이거. 아.
야, 이거 멘토가 는 게 대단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일단 이 앞에 자리를 해두는 게 좋아. 누가 쳐야 돼.
근데, 오, 예, 오, 예, 우와.
오! 오! 아, 너무 셌다, 너무 셌다.
아이고, 이러면, 이러면 저희들.
지금 이걸 못 넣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저희가 이 정도면 영 점 일 분 줘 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뭐죠, 이거는? <laughs> 야, 저건 뭐죠?
야, 포기하자.
아, 아, 아.
가만히 없다, 가만히. 지우야, 넌 포기해.
다음, 원민.
예. 아, 근데 여기가 좀. 아! 아, 아, 왜 이렇게 일로 가냐?
탈락!
야, 다 때려쳐. 내가 져줄게.
자,
티미시아나 님 별풍선
미가
미게, 미가.
삼백 개 감사합니다.
선택해.
미가.
됐다, 이거 됐어, 됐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아니야, 아니, 여기서 자꾸 휘어, 이거.
자. <laughs> 그럼 그거를 조정을 하세요. 발로 밟든 뭐하든.
아니, 누나 저기서 해야 돼, 내가 볼 때. 아, 진짜.
아, 비켜. 아, 아, 저리 가세요. 왜 이러고 있어요?
야, 근데 잠깐만. 아니, 내가 지금 신기한 걸 봤거든? 그동안 못 본 게 있어, 우리가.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지금 이 하얀 색깔 선 따라가 봐. 여기서 이렇게 치면 자연스럽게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 하얀 색깔 선 따라가 봐.
이게 물길이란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들어가지 않아요?
아니에요. 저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어, 아니에요? 아니, 이거 여기서 일로 다 빠지는데?
누나, 내가 좋은 복음 쳐줄게. 내가 좋은 복음 쳐줄게.
야, 이게 안 들어가냐, 어떡해.
땅을 읽질 않아, 지금 사람들이.
누나 앞에다 세워. 어? 와!
우와!
끝내!
미가!
와, 뭐야!
아, 누나, 노래 내가 노래 내가
아니,
미가!
틀었다.
본선 진출!
아니, 누나 어디, 어떻게 했어?
아, 언니 어떻게 했어요?
아니, 땅이 휘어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자, 미가 본선 진출, 멘토 미가 본선 진출입니다.
이야!
이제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은 나야.
본선 티켓 마지막 한 명.
본선 티켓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어떻게 했지? 땅이 휘어있는데?
내 딸린 거 아니에요?
세게 쳐야 되나 보다.
아, 자꾸 왜 이러는
<laughs> 뭐죠, 이거? 아까부터? 아까부터 뭐죠?
아이고.
아, 까비. 다음.
아, 바로 갑니다.
아니, 비글님이, 비글님이 보다 보다 못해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비글님이. 하, 안 볼란다. 오!
아!
주세요, 주세요.
아! 자, 이제 본선 자리는 단 한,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야, 비글 오빠. 아, 이거 왜 나만, 나만 제대로 못 쳐?
저 뭐죠? <laughs> 이거 뭐죠?
아, 이러고 가면 저 운동해야 한다고요.
예.
빨리 나오세요.
구슬치기 뭔가요?
자, 한번 틀어줄게 다시 한번. 과연
컷!
오!
어!
오!
어!
와메!
뭐야?
아, 뭐야, 야, 이거 뭐야.
이브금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브금 쓸데없는 이거 뭐야 이브금?
원빈!
잠깐만요, 타임.
본사!
타임. 잠깐만요. 이거 반칙입니다.
뭐야.
아니, 저 할 때는 이거 안 틀어줬어요.
아, 그러면 한 번 쳐보세요.
회장님.
틀어드릴게요.
아니, 저 할 때도 안
아, 그러니까 한
회,
틀어줬어요.
번씩 치세요.
회장님, 멘토입니다.
틀어드릴게요. 아.
멘토가 안 틀어줬어요, 저 할 때.
<laughs>
저도 안 틀어줬어요.
자, 그러면 노래 한번 틀어드릴게요.
야, 노래 한 번씩 쳐보세요.
한번 틀어드릴게요. 한번 쳐보세요, 한번 쳐보세요.
야, 야, 야. 야, 노래 한 번씩 쳐.
아, 이거 안 틀어줘.
야, 틀어줘, 틀어줘.
야 이게 이게 이 노래가 있네. 역시 세리 누나. 씨.
아, 이거 봐, 이거 노래 트니까 가잖아. 아, 이거 봐. 아.
<laughs> 야, 멋대로. 공이 멋대로 가네요. 오, 들어갔어요.
죄송해요.
야 여러분들 이브금 들고 골프하십시오.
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러네. 전에 틀면 들어가긴 함, 이러네.
아, 맞다니까. 그 노래 틀어가지고 나도 근처까지 가잖아. 이게 부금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니까.
아, 근데, 근데, 근데 이 와중에 뭐, 그, 네 명은 다 한 번씩 넣는데 혼자 하나도 못 넣었어.
근데 솔직히 멘토 거, 멘토 거 내가
근데 아는 척을 아니 안
그건 맞아.
넣어줬어.
들었든가.
근데 그건 맞아. 어.
근데 그거 아세요? 아는 척을 제일 많이 했어요. <laughs>
<laughs> 자, 멋대로 지우 탈락.
아,
아, 아깝습니다. 너무, 어,
깨끗하게 인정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아까 그 오백 라인 어디죠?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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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아, 여기, 여기, 오백구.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저기, 저기, 저기.
처음, 처음 오면 여기서 데스매치 한 번씩 쳐서 그냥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위바위보가 먼저 중요하겠죠?
자, 수고 좀 할게요.
일단 수고 좀 할게요.
이제 다 수고해주세요. 아, 이거 긴장감 있는데? 재밌는데?
저녁에 올라가, 저녁에.
저녁에 올라가요, 저희. 자, 가위바위보부터 해주십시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첫 번째.
포, 포.
자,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데스매치입니다. 그냥 여기서 원민이가 만약에 먼저 들어간다!
아 싫어요.
아, 부금 좀, 부금 좀. 아, 가위가 드세요.
먼저 들어간다! 그럼 끝입니다. 먼저 들어가면 끝이에요.
나의
아!
원민이 감 잡았네.
야, 까비 아깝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웠어요.
부금이야, 괜찮았어요.
어, 아주 가까웠어요.
해치고
어, 어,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오! 와!
야!
와!
미가 우승!
엄마! 엄마, 나 삼겹살 먹고 골프공 넣었어.
야, 이거를.
야, 저희 직선 선배 또 미가 누나가.
아!
자, 이걸 성공해냅니다.
나가
이렇게,
끝내 이기리라.
이렇게 골프 영 점 일 퍼센트는 미가가 가져갑니다.
와, 진짜.
야, 이거를 성공해냅니다. 한 방에 원퍼터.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한 명은 뭐- 아예 치지도 못했네.
어, 야, 여기 한 명 아예 치지도 못했어요.
에라이, 치지도 못하고 이거.
어.
에라이, 에라이.